이 정도의 인기를 예상을 하셨습니까?
아니요, 못했어요.
스마일게이트의 로스트아크가 2월 12일에 스팀 플랫폼 통해서 글로벌 런칭을 했습니다. 한국 게이머들 여론은 기대 반 걱정 반 뭐 대충 그랬지요. 이 걱정하는 민심은 어떤 민심이었느냐? 아무리 로아 BM이 맹독성이 아닌 저독성 과금이라고는 해도 그건 우리 한국 게임 기준이고 우리 입맛에는 딱 맞는 떡볶이가 외국인들이 먹으려고 그러면 막 뒤질라 그러는 것처럼 이 pay to win 극도로 혐오하는 서구권 게이머들 입맛에는 로아도 매울 거다, 입에 대기 힘들 거다, 뭐 이런 걱정이었지요. 근데 이게 웬걸, 로스트아크는 스팀 출시 첫날에 오프너 동접 98만을 찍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에는 132만을 찍었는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 정도의 인기를 예상을 하셨습니까?
아니요, 못했어요. 사실은 이제 20만 공약 내걸었었잖아요.
예.
한국 게임들이 20만 벽이 좀 어렵더라고요. 그거를 그냥 넘어보겠다라는 거였고, 그런데 이게 좀 많이 가더라고요.
132만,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냐면요, 스팀 동접대장 카스그룹이나 도타투조차 찍어본 적 없는 어마어마한 기록이고 스팀 거진 20년 역사상 최고 동접 기록 역대 2위에 해당하는 숫자거든. 그럼 역대 1위는 뭐냐고? 또 역시 K게임 배틀그라운드지요. 야, 이거 봐봐. 역대 스팀 동접자 1, 2위가 배그 로아 다 한국 게임이야. 국뽕 좀 차시지요. 잠깐 반짝한 거 아니냐. 뭐 물론 로아 오픈빨일 수도 있지요. 하지만 현재까지는 오픈빨이라기엔 계속 잘 되고 있습니다. 출시 후 약 2주가량이 지난 지금까지도 피크 시간대에는 꾸준히 100만 언저리 동접자 왔다 갔다 하고 있지요. 자, 그러면 궁금해지지요. 이 한국에서 보는 서구권 소식을 넘어서 몸으로 체감하는 그 동네 민심이 어떤지 그 동네 서구 겜돌이한테 직접 조사를 부탁해봤습니다. 그 G식백과 영국 특집 때 이거 에릭송 아저씨 기억나세요? 한국 피 흐르는 영국인이시고 제 채널 구독자십니다. 소니플스 영국지사에서 이 communicator로 오래 근무하셨어. 또 이 양반이 또 모국 게임 K게임이 막 자기 동네에서 떴다니까 신이 나가지고서는 이 30개가 넘는 서구권 매체들 로아 리뷰 기사들하고 북미 유럽 겜돌이 민심까지 이게 많이 조사를 해주셨습니다. 또 로아는 어떻게 글로벌 굿게임이 되었는가 현지 시각으로 털어보겠습니다. 뭐 일단 좋은 평가부터 얘기를 해보지요. 모든 서구 매체들이 빠짐없이 로아에서 호평한 부분은 바로 전투였습니다. IGN은 로아의 전투 시스템이 훌륭하고 유연하다. MMORPG.com은 로아의 전투 시스템은 매우 견고하고 액션성이 뛰어나다. 더 게이머는 패스 오브 엑자일로 대표되는 액션 RPG 장르 팬이 아니더라도 로아는 시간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게임, 뭐 이렇게 말했고요. 심지어 PC 게이머는요, 로아의 스토리는 형편없고 퀘스트 방식은 너무 진부하지만 전투 경험 딱 하나만으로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게임이다, 뭐 이렇게까지 말을 했습니다. 로아를 평가한 서구 매체 중에 가장 낮은 점수 100점 만점에 60점밖에 안 주면서 혹평을 쏟아낸 영국의 미디어 매체 NME조차도 어떤 직업을 선택하든 전투 경험만큼은 만족스럽다 라고 할 정도니까 뭐 전투는 말 다 했죠 뭐, 그지요?
그래픽도 전투 못지않게 호평받았지요. PC게임즈, 게임프레저를 비롯한 여러 매체가 말하기를 로아의 주변 환경 묘사는 정말 환상적이고 그래픽이 매우 탄탄해서 게임 플레이 내내 시각적으로 정말 만족스러웠다. IGN은 언리얼 엔진 3 버전으로 이 그래픽을 표현하다니 정말 놀랍다. 뭐 이런 반응도 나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커스터마이징 칭찬도 빼놓지 않았고요. 또 칭찬을 받았던 점은 다양한 컨셉의 대륙과 섬들이었는데요. 게이밍 트렌드는 대부분의 액션 RPG가 주변 환경이나 맵 컨셉들이 다양하지 않아서 불만이었는데 로아는 그런 부분이 말끔하게 해소돼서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다 라고 밝혔고, 가디즈 긱이라는 매체에서는 대륙이나 섬마다 다양하고 뚜렷한 컨셉을 가지고 있는 점이 너무 좋았다 뭐 이랬고요. 이 로스트아크의 다양한 배경 중에서 서구 리뷰어들이 꼽은 최애 컨셉은 바로 스팀펑크 세계관인 아르테타인이었다. 컨텐츠 분량 또한 로아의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디지털 첨프는 로아라는 게임이 전투 중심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모험가의 고소를 채우는 게 너무 재미있었다 라면서 최애로 모코코 모으기를 꼽았고요. 수집 요소 좋아하는 사람들은 로아를 사랑할 수밖에 없다 뭐 이러네요. PC 인베이전, IGN 프랑스 등은 영지 꾸미기를 최고의 콘텐츠로 꼽았습니다. 마치 과거 소셜 네트워크 게임 할 때 많이 했었던 나만의 공간 꾸미기 감성을 뭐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좋았다 뭐 그러고요. 프랑스 게임 매체 MGG는 즐길 것들이 너무 많아서 시간 가는 줄 몰랐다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 MMO 장르 팬들에게는 최고의 게임 뭐 이런 찬사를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한국 게임에 대한 편견 있잖아요. 뭐 다른 편견 없이 좀 이렇게 받아들여주는 평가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 한국 유저들하고 다듬어서 나온 게임이라서 그런지 좀 안정감 있다라는 뭐 그런 평가들. 저는 그런 평가들이 좋더라고요.
안정감.
예, 실제로 같이 만들기도 했고.
본진 한반도에서 한국 유저들의 막 이 날카로운 피드백을 받아서 함께 만들어온 게임인 만큼 담금질이 잘 돼서 해외에서도 먹힌 것 같다. 금강선 디렉터의 말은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요. 물론 칭찬만 있지는 않습니다. 혹평을 받는 부분도 있지요. 가장 많이 까이는 부분이 스토리입니다. 플레이어가 소속된 선을 상징하는 아크라시아 진영하고 대악마 카즈로스를 중심으로 악을 상징하는 페트라니아 진영의 전형적인 선악 대결 구도. 솔직히 좀 진부하긴 해요. 그지요? 서양 로아러들 대부분이 스토리 스킵 버튼 G키를 막 계속 연타를 한답니다. 그래서 서구권에서는 이런 짤방이 유행이지요. 물론 스토리도 까는 의견만 존재하는 건 아닙니다. 가디즈긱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 자체는 진부하지만 등장인물의 캐릭터성이 뚜렷해서 흥미로웠다 라고 평했고, MGG는 스토리가 너무 지루해서 게임하면서는 다 스킵했는데 나중에 관심이 생겨서 따로 찾아봤더니 또 의외로 재밌었다 뭐 이랬고요. 실제로 로플릭스라고 로스트아크 세계관을 잘 설명해주는 그 유튜브 시리즈물이 있거든요. 그건 또 조회수도 잘 나오고 뭐 평가도 좋고 인기도 많아요. 근데 뭐 어쨌든 그 재미를 게임하면서 느낄 수 있는 게 아니라 따로 찾아봐야지만 재밌다는 걸 보면요, 스토리텔링 측면에서는 뭐 좀 까여도 할 말은 없긴 하지요. 그죠? 이 스토리랑 또 같이 까이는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만렙 찍기 위해 달려가는 메인 퀘스트 라인입니다. 퀘스트 동선 같은 건 잘 짰다는 평가가 많은데 문제는 이 메인 퀘스트 하는 부분이 너무 재미가 없대요. CG 매거진 같은 경우에는 다른 MMO와 비슷하게 leveling이 좀 힘들고 지루하다라는 평을 남겼고요. 게임 프레저 또한 메인 캠페인의 전투 난이도가 너무 쉬워서 재미가 없었다라고 평했고요.
NME 또한 엔드 컨텐츠에만 초점을 맞춘 게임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대부분의 메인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레벨인 50을 달성하기까지가 너무 힘들었다고 말했고요. 또 퀘스트 디자인에 대한 혹평도 있었습니다. 게이밍 넥서스는 사이드 퀘스트가 매우 지루하다라고 평했고, PC 인베이전 또한 퀘스트 디자인이 너무 단순해서 동기부여가 전혀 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뭐 사실 이 문제는 MMORPG라면 뭐 대부분 겪는 문제긴 해요. 그죠? 뭐 와우 같은 경우에도 뭐 첫캐 부캐 키울 때나 1렙부터 만렙까지가 막 두근두근하고 그러는 거지, 한참 나중에 부캐 다시 키우려면 그 느낌 안 나잖아. 하지만 그렇다 쳐도 다른 MMO에 비해서도 로아는 유독 그 leveling 구간이 재미가 없다라는 평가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한국 서버에서도 뭐 마찬가지 평가긴 해요. 완전 1렙부터 캐릭터를 새로 키우는 건 로아 입문자들한테 별로 추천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한국 서버에서는 점핑권을 뿌리거나 익스프레스 이벤트를 통해서 뉴비 유저들의 빠른 성장을 돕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갔었는데, 과연 북미 유럽 서버에서는 이 문제들을 어떻게 매끄럽게 해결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자, 그리고 메인 스토리는 별로였지만 중간중간 등장하는 컷신들의 연출은 화려하고 보는 재미가 있었다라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특히 디지털 첨프 MMORPG.com 같은 경우에는요, 영광의 벽 전투를 콕 집어서 최고였다고 했고요. 막 영화 보는 착각을 느꼈다. 뭐 되게 뻔한 클리셰 같은 칭찬이지만 뭐 진짜 그랬답니다. 이탈리아 게임 매체 에브리아이 또한 스토리 자체는 진부하지만 플레이어를 대규모 전쟁 상황에 배치하여 임무 자체는 매우 흥미진진하게 플레이했다. 뭐 이런 의견도 냈고요.
코리안 게임 하면은 pay to win 이거부터 이제 먼저 나오고 그랬는데 확실히 바뀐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Pay to win 얘기가 정말 제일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속상하긴 하더라고요.
런칭 전에 이런 예측 꽤 있었지요. 로아가 무료 게임이면서 게임 내 상점으로 소액 결제 상품을 파는 문제 때문에 pay to win이라고 인식받을 것이다. 따라서 이 문제에 엄청나게 민감한 서구권 게이머들은 로아를 등한시할 것이다. 근데 놀랍게도 서양 리뷰 매체들은 로아를 pay to win 게임으로 인식하지 않았습니다. 더 게이머는 처음에 로아의 pay to win을 걱정했지만 막상 해보니 걱정 안 해도 괜찮았다 라고 평했고, PC 인베이전은요 아예 이 게임은 pay to win이 아니다 라고까지 말했죠. 이금 프랑스의 경우에도 이 게임은 pay to win보다는 pay to fast에 가깝다. 로아의 과금 구조가 유저들에게 소액 결제를 강요하는 식으로 작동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평가는 한국에서 로아를 바라보는 시선하고 대충 비슷하지요. 물론 로아를 속도감 있게 즐기기 위해서는 돈이 꽤 드는 건 사실입니다. 금강선 디렉터도 흔히 말하는 그 선발대 유저들이 쓰는 돈이 꽤 많다 이렇게 시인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랭커 수준으로 빠르게 강해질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라면 로스트아크는 저독성 과금 게임이라 불러도 뭐 틀린 말은 아니지요. 서구권 게이머들도 이 정도면 공평한 과금 구조다. 돈을 써야만 이길 수 있는 게임은 아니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는 모양입니다. 물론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GRI 온라인의 경우에는 나중에 밸런스를 깨트릴 무언가가 추가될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봐야 된다. 뭐 이런 의견을 전하기도 했지요. 사실 로아에도 확률형 아이템이 아예 전무한 것까지는 아니거든요. 강화도 뭐 천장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확률이 있고 돌 깎는 거나 카드 맞추는 거 등등 그놈의 확률 때문에 열받아 하는 거 로아 하다가도 종종 있어.
일단 한 개만 다시 내가 깎아볼까? 아, 미친! 씨.
아씨, 이게 붙네 또.
많이 인식이 좀 나아지긴 했죠. 저희도 이제 pay to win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고 그렇지 않으신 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논란이 일어나는 상황 자체가 일단 일진보한 거라고 봐요. 왜냐면 계속 pay to win이라고만 그냥 못을 박다가 이제 아니다 기다 뭐 이렇게 좀 서로 토론을 하는 정도까지 갔으면 그래도 한 단계는 좀 나아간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은 들고요.
서양 겜돌이들 반응도 서구 매체 반응이랑 뭐 비슷하대요. 로아가 재밌다고 하는 쪽은 원래 패스 오브 엑자일이랑 디아블로 팬들이었는데 간만에 액션전은 할만한 RPG 나와서 너무 좋다라는 말이 많고, 이 로아 까는 쪽은 스토리 너무 유치하고 노가다 너무 많아서 노잼이다 뭐 이런 말이 많답니다. 그래도 원래는 긍정적인 의견이 훨씬 더 많긴 했거든요. 근데 지금의 스팀 평가가 복합적으로 바뀌고 뭐 여기저기 평가 점수들 왜 다 갑자기 곱창났냐고, 바로 서버 문제 때문에 그래요. 정식 출시하고 오프닝 사흘 동안 로아 신규 가입자 수가 무려 470만 명에 달했답니다. 서버를 막 68개까지 늘리고 서버를 늘리고 늘리다가 아예 그 상위 개념인 리전 막 유럽 서부 지역 서버까지 새로 개설을 해가지고 이용자 분산에 힘을 썼지만 택도 없었대. 아직도 막 대기열 10,000명씩 걸리고 그런데 우리 500대 그랬던 것처럼 서양 로아도 여지없이 로스트 갈매기 행이 됐다. 거기다가 북미 유럽 퍼블리싱 맡은 곳이 어디냐면요, 작년부터 야심차게 게임계에 발을 들인 아마존이다. 아마존 게임즈가 저번에 냈던 게임이 뭡니까? 동접자 막 91만 찍으면서 전세계 MMORPG 돌풍 잠깐 일으켰었던 그 뉴월드지요. 게임 퀄리티도 퀄리티인데 서버 관리 완전 개조져갖고 더 빨리 망했거든. 뉴월드 이제 동접 10만도 못 찍어요. 그랬던 아마존이 이번에는 로아에서 서버를 또 터트리니까 북미 유럽 게이머들이 못 참겠다고 막 들고 일어난 거지 또. 아마존은 게임 회사가 아니라 서버 폭파 전문가인 듯 뭐 이런 드립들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아마존 게임즈의 서버 관리 능력에 대한 성토가 계속해서 이어지다 보니까 그 분노 때문에 지금 스팀 평가니 뭐 유저 평가 점수니 뭐 죄다 떡락을 하게 됐다는 거지요. 어쨌든 그래도 다행인 건 뭐다? 지금 분노에 찬 서구 유저 평가의 지분 대부분이 게임 외적인 서버 문제 때문인 거지 게임 자체의 문제 때문은 아니라는 게 다행인 거지요. 결론적으로 로스트아크에 대한 북미 유럽의 평가를 종합해보자면 부족한 부분이 없는 건 아니지만 분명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괜찮은 게임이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 K게임의 기수로서 갖게 되는 사명감 같은 거 이제 느끼시는 거 있는지.
사명감, 저희가 뭐 K게임을 대표하거나 뭐 K게임의 뭐 어떤 사명감을 가질 정도의 뭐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K게임에 대해서 조금 다른 시각을 가지게 되고 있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좀 전환점이 되면 좋겠네요. 저희 로아 이후로. 지금도 좋은 게임 많이 만들고 계시거든요. 다른 회사에서도 잘 전환점 돼서 잘 닦아 놓으면 또 다른 게임들도 잘 선전했으면 좋겠네요.
저는 이 대목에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K게임들 잘 고치고 잘 닦으면 만국 공통 글로벌 게이머들에게 모두 통하는 그런 좋은 게임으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로아가 마치 배그처럼요, 한반도에서 나오기 힘든 특별한 돌연변이라고만 치기에는 이 로아도 예전엔 욕 많이 먹었던 게임이거든요. 뭐 지금이야 로아가 소통과 빠른 피드백을 통해서 뭐 빛강선이니 뭐 혜자게임이니 찬양을 받곤 있지만 재작년까지만 해도 할 게 없다, 항해 노잼, 직관권 병크, 현질 유도 등등 욕 무지 먹던 놈이었거든. 이거 다 열심히 귀 열어놓고서 조금씩 고치고 고쳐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 자, 로스트아크 후반부 메인 스토리 중에 하나인 베른 남부를 다 밀고서 후일담 퀘스트를 하다 보면요, 베른의 여왕 에아달린이 이렇게 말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해야 할 일은 읽기 싫은 책장을 찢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차분하게 다음 장을 읽어나가는 것이다. 이 대사 들으면서 저는 한국 게임판이 생각나더라고요. 편의주의 방화광처럼 다 불태워 없앨 생각만 하지 말고 귀 열고 고치고 또 고치고 바꾸면서 씨 뿌리고 뿌리고 또 뿌리자. 막 그렇게 몇 년 주기로 배그, 로아 같은 그런 가쁜 수작들 나오다 보면 오징어 게임, DP, 지옥, 지우학 같이 이 K게임도 K콘텐츠 국뽕 찰날이 오지 않겠느냐. 언젠가 국뽕 채널들에서 K게임 다뤄주는 날도 오지 않겠느냐. 뭐 자주 말씀드렸던 이런 생각이 한 번 더 들었다는 거지요. 자, 로아의 도전을 시작으로 제2의 로아, 제2의 배그, 그리고 제1의 무언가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G식백과의 김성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로아 1편 보시고 또 로아 팬 되신 G식백과 구독자분들도 많이 계신데 G식백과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유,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계속 똑같아요. 본진에서부터 뭔가 빌드업을 잘 해야 또 글로벌에 나가서도 똑같이 이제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계속 한국 유저들 피드백 받으면서 부족한 것들 계속 개선하고 이제 뭐 어제보다 오늘 난 게임이 되겠다고 계속 그러는데 여기에 뭔가 자만하지 않고 계속 저희가 하던 대로 계속 겸손하게 정진해서 한국 게임이 이제 그래도 괜찮은 게임이다라는 걸 좀 잘 닦아놓고 싶습니다.
음.
네, 너무 감사합니다.